예. 네, 케이비에스 춘천방송국 양창희 기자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이 남해안 다도해의 최남단 섬인 거문도입니다. 이 지난 태풍 마이삭에 이어서 하이선이 또 북상한다는 소식에 거문도 주민들이 긴장하고 있는데 혹시 태풍 상황은 어떤지 또 태풍 피해가 추가로 발생하지는 않는지 취재를 하기 위해서 어제 저희 취재진이 이 거문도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시각이 낮 두 시쯤 됐습니다. 보시면 파도가 벌써 강하게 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태풍이 현재 기상 정보에 따르면 일본 쪽을 지나고 있는데 아직 여기서는 상당히 거리가 떨어져 있는데 현재 벌써 파도가 어, 하얀 포말을 일으키면서 강하게 치는 모습이 눈에 보입니다. 여기 거문도는 지난 태풍 어, 마이삭의 어, 상처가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단단한 철제 어, 구조물이 용접이 된 이 표지판이 어, 완전히 쓰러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 태풍 때 발생한 강풍과 파도로 어, 이 표지판이 완전히 쓰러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 외에도 지금 여러 가지 시설물 피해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쪽을 보시면 어떤 용도의 건물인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이 가건물이 완전히 산산조각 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문짝이 뜯어져 나가 있고요. 또 어, 내부 어, 구조물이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 여기 말고도 여기가 지금 거문도 해수욕장인데 그래서 여러 가지 좀 피서객들이 즐길 수 있는 시설들이 있습니다. 여기 의자인데요. 가까이 가보시면 이런 의자도 지금 완전히 손으로 밀리지도 않는 정도의 무게인데 바람에 떨어져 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 바다에서는 또 해양 쓰레기도 상당히 많이 밀려나 있는데요. 그쪽으로 또 가보시겠습니다. 간접 영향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머리카락이 휘날릴 정도로 바람이 불고 있고 또 바다에서는 파도가 세게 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태풍이 올 때마다 어, 파도에 밀려서 쓰레기들이 해변으로 밀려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온갖 종류의 잡동사니들이 이렇게 해변에 몰려와, 밀려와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바다에 저 드럼통도 떠다니고 있고요. 또 어, 공사할 때 쓰는 그 고깔도 있고 여러 가지 플라스틱, 또 어, 정확하게 이제 어떤 물건인지 식별하기 어려운 여러 가지 종류의 쓰레기들이 이렇게 밀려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어, 지난 태풍이 오고 며칠 지나지 않아서 지금 현재 태풍 하이선이 북상을 하고 있는데 미처 지난 태풍에서 몰려온 쓰레기들을 치울 시간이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이 당초 예상보다는 조금 더 동쪽으로 진로를 틀면서 어, 거문도는 어, 예상보다 피해가 적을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거문도 주민들은 그래도 어, 이 먼바다에 섬이 위치한 만큼 태풍 피해가 어, 있을 수도 있을 것으로 보고 대비를 단단히 하고 있습니다. 에, 전국 곳곳에 있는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어, 태풍 피해가 없도록 특별히 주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